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어, 시편을 보게 되면 어, 그 각 시마다 나름대로의 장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는 찬양시로 되어 있고, 어떤 시는 뭐 감사시로 되어 있고, 또 어떤 시는 탄식시로 되어 있기도 하고 지혜시로 있는 것도 있는데, 오늘 이 시편의 백삼십칠 편은 탄식시 안에서도 저주시라고 말할 수 있는 세 개의 시편 중에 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저주의 내용이 오늘 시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 맨 마지막에 보면 이 말을 읽는 것만으로도 듣는 것만으로도 좀 섬뜩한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로다. 이게 굉장한 저주이거든요. 근데 이 시는 어떤 배경 속에서 쓰여졌냐면 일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여러 강변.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바벨론에 있는 그 지역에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 이런 강들이 있는데 그러한 강변에 앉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뭐 의자 놓고 앉아 있었다 뭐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냥 주저앉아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 놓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전할 제목은 뭐냐면, 말씀의 제목은 뭐냐면 바벨론 강가에서 부르는 애가입니다. 바벨론 강가에서 부르는 애가, 슬픈 노래입니다. 지금 어, 이 배경은 이 시가 언제 쓰여졌는지 정확하진 않습니다. 어, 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멸망할 딸 바벨론아, 그래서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포로로 잡혀가 있었던 그 시절에 쓰여진 것이다 말하기도 하고, 더 많은 사람들은 포로로 잡혔다가 돌아와서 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하기도 합니다. 언제 쓰여졌는지가 정확하진 않지만 이 시가 쓰여진 배경은 분명한데, 그것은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입니다. 나라가 망할 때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한순간에 망한 것이 아니라 첫 번째 포로로 잡혀갔을 때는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사람들이 잡혀갔습니다. 이들은 왕궁으로 가서 여러 가지 왕의 진미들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게 되고, 그리고 학문을 배우게 되고, 그리고 같이 다스리는 사람의 그런 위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한 팔 년쯤 지난 다음에 이 차로 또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에스겔 선지자입니다. 근데 에스겔 선지자가 다른 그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잡혀갔을 때 어디에 있었냐면 바벨론 강가의 포로 수용소 같은 곳에 있었습니다. 왕궁 같은 곳이 아니라 포로 수용소 같은 곳에 있었습니다. 우리도 보게 되면 거제도에 육이오 전쟁 때 포로를 수용해놨던 포로 수용소가 있거든요. 근데 이 바벨론 강가에 그러한 포로 수용소가 있어서 지금 유대인들이 사로잡혀갔던 유대인들이 그곳에서 머물러 있는 겁니다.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에스겔 선지자도 원래는 제사장인데, 제사장 가문인데 그가 스물다섯 살에 잡혀가서 서른 살이 되었을 때에 그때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어, 제사장들은 보통 나이가 서른이 되면 이제 그제서야 본격적으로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되는데, 그로부터 포로로 잡혀오는 그 시기로부터 십이 년이 지난 다음에 나라가 완전히 망하게 되니까 서른 살이 되었을 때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는 그때는 여전히 나라가 망하지 않았을 때이고 포로로 잡혀오지 않았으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아니라 포로로 잡혀와서 이 바벨론 강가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선언하는, 선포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배경들을 생각하게 되면 참 이렇게 어, 그 애절한 그런 마음들이 듭니다. 근데 보게 되면 이런 바벨론 강가에 주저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면서 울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시온, 하나님이 계신 그곳, 주 앞에 나가서 예배드리던 그 예루살렘, 그 성전, 그것을 기억하면서 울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울었을까요? 이제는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말씀들을 듣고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도 올해 코로나십구 때문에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고 싶지만 교회 문이 다 닫혀 있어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드리지 못하던 그런 때가 있었고, 지금도 교회에 나와서 같이 예배 드리고 싶지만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이라든지 또 노약자가 있는 분들 중에서 나오기 어려운 분들도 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시대가 되면서 사람들이 늘 살아가면서 사람은 반드시 누구든 한 번은 죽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살아갈 때는 그걸 잊어버리고 삽니다. 죽음이라는 생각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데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현상 유행을 하게 되면서 죽음의 문제가 아주 이 사회 가운데 개인적으로 일상 가운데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우리 가운데 많은 것들을 미치고 있는데 죽음의 문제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아주 드러나게 되니까, 사회 가운데 드러나게 되니까 어, 안전, 건강, 삶 이런, 이런 것에 대한 그러한 가치 때문에, 아, 중요성 때문에 다른 것들은 다 거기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 대가를 지불해도 된다, 이런 인식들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 이 죽음의 문제가 가장 아주 가까이 우리의 삶 속에 아주 밀접하게 다가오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 가운데 다른 그 어떤 것, 그러니까 예배를 포함하여서 모든 것들이 다 후순위로 밀리는 그러한 경향도 나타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은혜 가운데 오늘 이 새벽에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는 것 그 자체가 진짜 큰 은혜입니다. 이것이 감사할 일입니다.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었던 이들은 예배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는 그 흘러가는 그 강물을 바라보면서 그냥 울면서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이 시를 크게 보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이런 애가가 나오고 오 절과 육 절, 칠 절부터 구 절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버드나무. 저 어린 시절에 보면 버드나무가 참 많이 있었는데 바람이 불면 이 가지가 막 이렇게 흔들리면서 이 서로 부딪히면서 하는 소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왠지 어, 기분이 좋은 날은 그런 버드나무 그, 어, 서로 부딪히면서 하는 소리 들으면 굉장히 마음이 더 상쾌해지는 거 좋은데 우울한 날은 그런 소리 들으면 더 슬픕니다. 이, 그런 가지 소리에 더 이렇게 그 소리를 들으면 더 우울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 배경은 마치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강가에 앉아서 울고 있는 이 상황 속에 버드나무 그 소리를 들으면서 거기에 수금을 걸어놨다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 보게 되면 이는 걸어놓은 이유가 있는데 우리를 사로잡은 자, 바벨론이겠죠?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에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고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 바벨론이죠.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야, 너희들 수금 좀 걸고 노래를 좀 불러봐. 원래 이 시온의 노래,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는 주님의 전에서 불러야 되는데, 하나님을 위하여 불러야 되는데 이들이 지금 모욕하고 조롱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하여 불러라, 그거를. 너희들의 신인 하나님은, 그 하나님은 너희들을 보호해주지 못하고 지켜주지 못했다. 그것은 사실은 신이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모욕하고 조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겁니다. 사 절 말씀 보게 되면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수금은 걸어놨지만 부르지 않는 겁니다. 어찌 이방 땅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노래를 그렇게 부를 수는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도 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뜻을 정하지 않습니까? 왕의 진미를 먹는다 그래서 포도주를 마신다 그래서 그거 자체가 사실은 죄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더 높은 수준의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그것을 먹지 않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니엘이나 세 친구나 바벨론식으로 이름을 바꿔 부를 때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다니엘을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바벨론 신의 이름을 집어넣어서 지은 그 이름에 대해서는 가만히 있었는데 왜 왕의 어떤 진미와 포도주는 마시지 않기로 결정을 했느냐, 결단을 했느냐. 성경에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생각을 해보게 되면 다니엘은 나라가 망해가는 과정을 두 눈으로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남유다가 망한 이유는 우상숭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바벨론의 황제가 먹던, 먹는 그런 진미와 포도주는 바벨론이 섬기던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내려오는 겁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아마 그런 뜻을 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망한 이유가 우상숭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그 우상숭배한 음식을 먹을 수는 없다. 그래서 목숨을 걸고 뜻을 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들도 그렇습니다. 그들을 압제하고 그들을 황폐하게 했던 그 사람들이 우리를 위하여 노래를 좀 불러봐라 라고 할 때에 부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찌 부르겠습니까? 이렇게 결단하며 나오는 겁니다. 오 절과 육 절을 보게 되면 참 묘한데 시인이, 이 시를 쓴 시인이 자신을 향하여 저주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 절과 육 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만약 예루살렘, 시온, 하나님 그 예배 성전을 잊어버린다 그러면 내 오른손이 시들고 말라버려라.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육 절도 보게 되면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 시온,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다 그러면 차라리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어서 말을 못하게 되어라. 그러니까 자신을 향하여 자신의 팔과 혀를 향하여 저주를 선언하고 있지만 그것은 반대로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내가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지 않겠노라고, 잊어버리지 않겠노라고, 포로로 잡혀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겠노라고 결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대적, 이들의 대적인 에돔과 바벨론을 향하여 저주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절 말씀 보게 되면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이 무슨 말을 했냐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에돔이 바벨론에 붙어가지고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에 그것을 지켜보면서 그래, 너희들은 기초까지 다 허물어 버려져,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누군가가 어려움을 겪을 때에 또 그 사람을 향하여 더 안 좋은 말들을 하거나 또 어떤 옆에 있는 지체들을 향하여 그들을 향해 어떤 그 저주까지는 아니더라도 그와 같이 시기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잘 되지 않기를 바란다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 에돔은 그와 같은 모습을 줬습니다. 그런 모습은 에돔 같은 모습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그 에돔을 향하여 너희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안 되기를, 잘못되기를, 그런 것들을 바라고 소망했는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에돔을 멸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바벨론에게 멸망할 딸 바벨론아 라고 말하면서 구 절 말씀도 읽었지만 아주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이러한 저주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이 아주 대제국이고 영원할 것처럼 떵떵거렸지만 실제로 몇십 년 지나지 않아서 결국 바벨론이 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의 말씀 보게 되면 마음이 좀 가라앉게 됩니다. 좀 어떤 면에서는 좀 슬프기도 하고 이렇게 애가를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인 것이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 시인이 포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더욱더 불타올라서 내가 그 하나님을 잊지 않겠노라고 고백하고 자신이 겪는 억울함, 힘든 것, 그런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다 또 토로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시인의 간구에 응답해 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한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것은 너무 귀한 거니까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것 너무 귀한 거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와 찬양으로 예배로 하나님께 힘써 나가셔서 늘 하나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